대구광역시는 신청사 건립을 위해 공유재산 매각을 통한 재원 마련 방침을 확정하고 이십오 년 오월 착공, 삼십 년 상반기 완공을 목표로 건립의 속도를 낼 예정입니다. 대구광역시는 지난 시월 십일일 시민여론조사 결과로 확인된 시민들의 뜻을 최대한 반영하면서도 현재 어려운 재정 여건 속에서 신청사를 건립할 수 있는 가장 현실적 대안인 공유재산 매각을 통한 신청사 건립재원 마련 방침을 시월 이십사일 확정하고 이번 시의회 회기에 이천이십사 년에서 이천이십팔 년 중기 공유재산 관리 계획을 제출했습니다. 이에 따라 공유재산 매각을 위한 용도지역 변경, 도시계획시설 폐지 등 도시관리계획 변경 절차는 이십사 년 삼월 초에 완료하고 이십사 년 사월 시의회 매각 동의를 거쳐 오월부터는 공유재산 매각 절차를 개시할 예정입니다. 아울러 의회 예산심의 과정에서 신청사 설계비 반영을 추진하고 이십사 년 상반기 조직 개편에 전담부서인 신청사건립 추진과를 신설해 오월경에 설계 공모를 착수해 이십오 년 설계를 완료해 오월에 착공할 계획입니다.
신청, 신청사 건립 추진 계획에 대해 발표드리겠습니다. 먼저 신청사 건립 진행 경과에 대해 말씀드리겠습니다. 신청사 건립에 대한 시민 의견을 파악하기 위해 지난 시월 오일부터 팔일까지 만 십팔 세 이상 대구 시민 천 명을 대상으로 여론조사를 진행한 결과 재원 마련 방법에 대해서는 신청사 예정지 옆 유휴 부지를 매각하여 그 돈으로 짓는다라는 응답을 육십 점 오 퍼센트로 가장 많이 선택하였습니다. 이 여론조사 결과를 바탕으로 대구시는 두류정수장 유휴 부지 전부 매각이 아닌 일부 매각 및 기타 공유재산 매각 등 여러 방안을 다각도로 검토하였고, 그 결과 두류정수장 유휴 부지 매각은 보류하고 성서 칠곡 행정타운, 동인청사 건물 및 주차장, 중소기업 제품 판매장을 매각하여 신청사 건립 재원을 확보하기로 결정하였습니다. 신청사 건립 주요 추진 절차에 대해 말씀드리겠습니다. 먼저 도시관리계획 변경 절차를 거친 후 매각 절차를 진행하게 됩니다. 도시관리계획 변경 절차로 성서 행정타운과 칠곡 행정타운은 지구단위계획 변경 절차를 진행하게 되며, 동인청사는 공공청사로 되어 있는 도시계획시설을 폐지하고 중소기업 제품 판매장은 용도지역을 변경하게 됩니다.
도시관리계획 변경 결정이 완료되면 공유재산법상 행정재산의 용도를 폐지하고 공유재산 심의의 심의를 거쳐 시의회에 공유재산관리계획안을 제출하게 됩니다. 시의회의 공유재산 매각안에 대한 심의 의결 후 매각 절차를 개시하게 됩니다. 다음 신청사 건립을 위한 예산과 조직에 대해 말씀드리겠습니다. 우선 신청사 설계비를 반영하기 위하여 이십사 년도 본예산 의회 심사 과정에서 의회와 협조로 설계비 예산을 확보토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신청사 건립 추진을 위한 조직은 이십사 년 상반기 조직 개편을 통해 신청사 건립 업무 전담 부서를 신설토록 하겠습니다. 마지막으로 향후 신청사 건립 일정에 대해 간략히 설명드리겠습니다. 도시계획시설 폐지 및 용도지역 변경에 대한 행정 절차는 이십사 년 삼월까지 완료하고 매각 동의안을 포함한 공유재산관리계획안과 신청사 건립 추진과 신설을 포함한 직제 개편안을 이십사 년 사월 의회에 제출하여 의회 심의 의결 후 이십사 년 오월에 공유재산 매각 절차를 개시하고 신청사 건립 설계 공모를 착수할 계획입니다. 설계는 이십육 년 유월까지 완료하고 이십육 년 하반기에 착공하여 삼십 년 완공하는 일정으로 추진할 계획입니다. 예, 이상 발표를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신청사 건립 추진과는 이게 신설되는 게 아니고 복구되는 거죠.
아닙니다. 지금 폐지됐습니다. 폐지됐기 때문에 새로 신설을 해야 돼.
폐지됐기 때문에 신설하는 거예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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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새로 신설을 해야 됩니다.
폐지된 게 그때 몇 월이었죠?
그게 이십이 년 십이월, 예, 십이월에 폐지됐습니다.
일단 이거 저 우리 고- 공유재산 유휴부지 다섯 곳 이거 다 팔면 그 건립 비용이 충당된다고 보죠.
예, 저희들이 이 공시 가격으로 보면은 현재 한 천칠백삼십팔억 정도가 됩니다. 되고, 저희가 이 부서에서 가감정에, 글자가 더 가감정입니다. 정확한 감정이 아닌데, 주위에 뭐 감정평가사를 통해서 가감정을 해본 결과, 한 현재 시가로 한 삼천이백칠십억 정도의 그 감정이 나와 있습니다. 그래서 저희들이 뭐 이 매각 시점에 따라서 이 뭐 아시다시피 부동산 경기나 매각 시점에 따라서 정확하게 금액 예측은 할 수가 없습니다만은 최대한 이 그 많이 그 매각 가격을 높여서 건립 비용에 충당할 수 있도록 그렇게 조치할 계획입니다.
근데 그만큼 또 그 건축할 때 인건비나 자재비도 그만큼 오를 건데
물론 뭐 그런 면도 있습니다. 예.
충당이 다 되겠습니까? 이걸로.
혹시 뭐 충당이 안 되면은 저희 우리 신청사 갈-, 건립 기금이 한 지금 육백억 정도 지금 적립된 그 기금이 있습니다. 뭐 그, 그것을 거기도 좀 충당하고 하면은 이 매각으로 거의 그 신청사 건립 그 기금하고 이 매각 비용을 하면은 거의 충당하지 않을까 그렇게 지금 예측을 하고 있습니다.
그 시설별로 그 우리 시세 평가한 규모를 좀 알려주시면 좋겠는데요.
아, 그, 그 금액 제가 이따 별도로 자료 드려서, 자료 드려도 괜찮, 예.
아니, 그러니까 그 우리 저 공시가격 말고요.
네네.
아까 우리 시세에
아, 예. 그것도 있죠. 제가 이따 별도로 자료 드리겠습니다. 예, 맞죠. 예. 예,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